자, 마지막 연사분 한번 모셔보겠습니다. 저희 태극기 집회, 대구 태극기 집회를 마지막에 또 멋지게 장식해 주실 서울에서 내려왔습니다. 멋쟁입니다. 참고로 올라올 때 머리 조심하이세요. 예, 우리 구국동지회 사무총장 류두환 사무총장님 모시겠습니다. 여러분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충성! 오래 기다리셨죠? 참 저는 제가 운전할 때는 피곤할지 모르는데 조수석에 있을 때가 제가 더 피곤하더라고요. 왜냐하면 이게 들어주시는 것이 정말 인내가 필요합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혼돈의 시대를 겪고 있습니다. 지금 지나가시는 젊은 분들 가짜뉴스 가짜뉴스 하는데 무엇이 가짜고 무엇이 진실인지 알지를 못할 겁니다. 그래서 이 혼돈의 시대에는 우리가 분별력이 필요합니다. 분별력은 그냥 얻어지는 게 아닙니다. 공부를 하시고 자료를 찾아보시고 윗사람들의 지혜를 빌리고 종합적인 판단력, 능력을 가질 때 분별력이 생기는 겁니다. 현재 대한민국에는 어떠한 일이 발생되고 있습니까? 국민 여론을 호도시킨 드루킹의 댓글 사건, 국정농단입니다. 그 이후에도 아시는 것처럼 신재민 젊은 사무관의 열정을 꺾어버린 문재인 정부의 국민 국가보다 정권을 위한 여기에 실망을 느끼고 젊은이가 그 어렵던 공무원직을 때려친 거 아닙니까? 기회는 균등하다면서 평창 올림픽에 제대로 일을 실천했습니까? 군사합의서, 국민 동의 없이 군사합의서를 체결해서 우리 젊은이들에게 김정은 밑에 살 수 있도록 만들어준, 그걸 만들어준 게 문재인 아닙니까? 갈수록 가관 아닙니까? 탈원전을 실시해서 경제를 망치고, 그리고 남로당 국가 광복을, 건국을 방해했던 공산당 세력들을 국가유공자로 만들어지고, 정말 계속하면 갈수록 재앙이 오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문재인 탄핵을 외치고 있는 겁니다. 문재인을 탄핵하자!
이런 것을 생각하면서 저는 범죄 심리학자 제임스 워런과 조지 태킹의 1982년도 3월 달에 공동 발표한 깨진 유리창 법칙을 생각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깨진 유리창을 그대로 방치하면 지나가는 사람이 또 유리창을 깨버립니다. 계속 방치하면은 결국 그 건물이 황폐될 수밖에 없는 이런 것이 바로 사회 무질서를 적나라하게 지적한 깨진 유리창 법칙. 대한민국 깨진 유리창 어떻게 됐습니까? 국민들에게 광우병 선동방송에 대한 징벌적 배상제도를 택하지 않으니까 JTBC의 태블릿 조작 방송이 나온 거 아닙니까? 주사파 사람들의 보도블록을 깨서 던지는 것을 방치하니까 화염병을 던지는 결과를 초래한 거 아닙니까? 가짜 민주화 인사를 유공자로 등록을 시키니까 손혜원의 남로당원, 공산당원을 독립유공자로 나온 거 아닙니까? 결국은 사소한 것을 이렇게 방치하면 나라가 망가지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나라 망가지는 것을 막기 위해서 우리 젊은이들에게 희망과 열정과 도전 정신을 품어주기 위해서 나온 거 아닙니까? 우리 젊은이들이 우리 보고 틀딱이라고 아무리 비난을 해도 우리는 이것을 감수하고 우리 젊은이들을 위해서 대한민국을 세워 나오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결코 가짜는 진짜가 될 수가 없습니다. 진짜가 가짜로 둔갑돼서는 더 이상 안 됩니다. 신재민의 국가 농단 사태에 대한 국정조사를 실시해서 깨진 유리창이 되지 않도록 이 나라를 세워야 됩니다. 젊은 사무관 신재민, 김태우의 잘못을 우리는 끝까지 파헤쳐야지만이 이와 같은 깨진 유리창의 법칙이 더 이상 대한민국에 통용되지를 않습니다. 드루킹의 댓글 사건, 국민 여론을 호도시키면 국민 여론을 호도시킨 최대 피해자는 바로 우리 국민입니다. 잘못된 여론으로 국가정책을 실시하면 그 피해는 바로 우리 국민에게 오고 더 큰 피해는 우리 젊은이들에게 가기 때문에 우리는 끝까지 이들의 잘못을 바꿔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래서 태극기를 들고 이렇게 나와 있는 것입니다. 우리 젊은이들에게 자유와 희망과 열정과 도전 정신을 주기 위해서 우리 어른들이 나와 있습니다. 젊은이들 같이 동참하셔야 됩니다. 우리 사회를 이와 같이 깨진 유리창 법칙이 적용되도록 창궐되도록 만든 그 원인이 바로 무엇이냐? 가짜민주 위장평화 세력들이 판을 치고 있기 때문입니다. 가짜민주 위장평화 세력 척결시켜서 자유대한민국 바로 세워야 됩니다. 자유대한민국 바로 서자! 민주, 정의, 진보로 위장된 종북 좌파 세력들을 척결시켜 대한민국을 바로 세워야 됩니다. 그리고 지금 젊은 층의 취업을 가로막고 있는 것이 바로 강성노조 아닙니까? 강성노조를 척결시켜서 개혁시켜서 젊은이들에게 일자리를 제공해야 됩니다. 문재인을 탄핵시켜서 대한민국을 바로 세워야 됩니다. 우리는 알고 있지만 우리는 불평만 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행동을 해야 됩니다. 하나부터 실천을 해야 됩니다. 지금까지 대한민국 사람들의 벌레 먹은 사회를 만드는 것이 바로 언론들입니다. 언론들은 국민들에게 종합적인 시각과 판단력을 제공하는 정보를 제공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무엇이 가짜인지 무엇이 진짜인지 알지를 못합니다. 대한민국 모든 사람들 대구부터 편파방송 시청을 거부하고 시청료 납부를 거부를 해야 됩니다. 편파방송 TV시청 거부하고 TV 시청료 납부를 거부하자! 거부하자! 우리 국민들이 뼈 빠지게 만들어낸 세금을 지금 문재인 정부는 어떡합니까? 예비 타당성 조사도 없이 SOC 사업에 돈을 또 부어 넣는다고 합니다. 예비 타당성 조사를 하는 것은 투자의 효율성을 높이기 위해서 중복 투자를 가로막고 하기 위한 기본적인 절차인데 내년도 총선을 위해서 경기를 일부러 부양시켜서 만드는 선심성 정책이 아닙니까?
60년대에는 막걸리 선거라고 그랬습니다. 고무신과 막걸리를 나눠줍니다. 지금의 고무신 막걸리 선거는 바로 포퓰리즘 정책, 국민의 세금을 물쓰듯 쓰는 것이 이 정부의 행태이고, 우리 젊은 층에게 희망과 일자리를 만들어줘야 되는데 이러면서 기업을 개혁한다면서 기업을 망치고 있는 주사파 정부의 돈 씀씀이를 우리는 막아야 됩니다. 그 실천 방향으로 두 번째, 첫 번째 국민들의 행동 강령은 편파방송, TV 시청을 거부하고 수신료 납부를 거부하는 것이 제일 행동 강령이고, 문재인 주사파 정부 국민을 우습게 하는 세금을 마음대로 퍼대는 이 정부를 손보기 위해서 우리들이 행동하는 두 번째 행동 강령은 우리가 담배를 끊고 술을 줄여야 됩니다. 그래서 들어가는 국민 세금을 줄여야 됩니다. 그래서 이 정부에 우리의 국민의 힘을 보여줘야 되는 것입니다. 담배 금연운동, 금주운동 당장 실천하자! 실천하자! 여러분, 드디어 대만에서 국민의 힘으로 탈원전을 정책을 폐기시켰습니다. 국민의 힘으로 대한민국에도 탈원전 정책을 폐기시켜서 젊은이들에게 희망과 좋은 양질의 일자리를 제공해야 됩니다. 탈원전 정책 폐기하라! 폐기하라! 한미동맹을 강화해야 됩니다. 미군이 철수하면 여러분들의 일자리가 없어집니다. 젊은 층의 일자리가 없어집니다. 미군이 철수하면 국가 위험도가 증가하고, 국가 위험도가 증가하면 외국 기업 철수하고 외국 금융기관 철수하면 국내는 경제가 망가지는 겁니다. 한미동맹 강화하라! 강화하라! 여러분, 신재민, 김태우, 이 젊은이들의 공익제보, 우리들이 그 뜻을 이어받아야 됩니다. 이것을 국정조사를 실시해서 문재인 주사파 정권의 말 따로 행동 따로 내로남불, 이것을 폐기시켜야 됩니다. 신재민, 김태우 공익제보 당장 국정조사 실시하라! 이런 와중에도 북한 동포의 자유와 인권을 말살하고, 그럼에도 김정은이가 위인이라고 합니다. 북한 동포 불쌍하지 않으십니까?
북한 김정은 독재 정권을 붕괴시켜서 북한의 민주정부를 수립하고 민주정부, 남북한의 민주정부 간에 통일하는 것이 정상적 통일, 가장 자유 통일을 하는 길입니다. 자유 통일을 하기 위해서 연방제가 아닙니다. 북한의 김정은이를 퇴출시켜서 북한의 민주정부를 수립하고 그리고 북한 동포의 자유와 인권을 회복시키고 북한 정부의 민주정부가 수립됐을 때 남북한 정부 간에 정말 자유통일되는 겁니다. 첫 번째, 김정은을 당장 척살하라! 척살하라! 이런 정책에 역행하는 문재인 정부는 탄핵돼야 됩니다. 문재인 정부를 탄핵하자! 탄핵하자! 국민의 이름으로 문재인 정부를 탄핵시키면 지나가시는 젊은 층의 일자리가 증가합니다. 문재인 정부 탄핵하자! 탄핵하자! 경인선의 몸통은 어딥니까? 경인선의 종착지는 문재인 아닙니까? 경인선의 종착지 문재인을 특검하라! 특검하라! 특검받기 싫으면 문재인을 탄핵하라! 탄핵하라! 경인선의 종착지 드루킹 댓글의 최대 수혜자 문재인을 특검하라! 특검하라! 감사합니다. 충성!
머리, 머리, 머리 조심하시고요. 예, 예. 아이고, 우리 또 참 피 끓는 연설을 해주신 우리 유도한 사무총장님에게 다시 한 번 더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